안녕하세요, 니모선장입니다. 월요일에 업데이트한 영상에 불가피한 사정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른 영상으로 찾아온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기다리는 알피지 게임 두 개를 준비해봤는데요. 국산 알피지 게임은 개인적으로 출시된 이후에 리뷰할 예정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라면서 제가 기다리는 mmorpg 게임 바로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첫 번째 게임 매직 레전드입니다. 티씨지 게임으로 굉장히 유명한 매직 더 개더링의 세계관과 공유가 되는 게임으로 티씨지 trading card 게임이 아닌 알피지 게임으로 돌아왔습니다. 유저가 planeswalker, 즉 매직 더 개더링에서 차원을 넘나드는 능력을 갖고 있는 마법사들이 되는 그런 내용인데요. 뭐 여기까지는 그런 내용이 뭐 대수겠어? 라고 하시겠지만 제가 주목한 부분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알피지와는 차별화된 다른 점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알피지라고 하면 아이템에 목숨을 걸게 되는 게 부지기수죠. 뭐 대표적인 알피지 게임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던가 디아블로, 검은 사막 이런 게임들만 봐도 모두 최종 컨텐츠는 하나같이 아이템 세팅이니까요. 하지만 이 게임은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카드를 수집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요. 카드를 사용하는 주문과 직업 능력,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주문은 자신이 만든 덱에서 마나를 사용해서 카드로 데미지를 주는 형식이고, 직업 능력은 아무런 제약 없이 쓸 수 있는데요. 공개된 플레이 영상을 보시면 디아블로처럼 hack and slash 스타일의 게임에서 기존 알피지와는 다르게 티씨지처럼 카드를 사용해서 몬스터들을 잡게 된다는 내용, 벌써부터 뭔진 모르겠지만 기대가 되지 않나요? 어? 뭐지? 한번 해보고 싶어. 최대 열두 장의 카드 구성에 따라 캐릭터의 개성이 달라진다고 하니 확실히 같은 직업을 가졌다고 해도 유저들마다 개성 있는 직업군을 창조할 수 있겠죠. 물론 우리 대한민국 유저분들은 국민 트리를 만들겠지만요. 아무튼 저는 이런 부분들이 다른 엠엠오알피지와는 차별점이 뚜렷하다고 생각되어 굉장히 기다려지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일단은 카드 구성부터가 궁금하거든요. 두 번째 게임 뉴월드라는 게임인데요. 아마 개발사 때문에 굉장히 유명한 게임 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인 아마존에서 개발하는 게임이죠. 네, 열대우림으로 유명한 그 아마존 아닙니다. 아직 이거 꺼져! 원래는 이번 달에 출시할 예정이었지만 최근 사태로 인해서 팔월 이십오일로 연기가 되어 굉장히 아쉬웠는데요. 우선 게임의 간단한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예전 서양과 같이 이터넘이라 불리우는 신비로운 섬에서 정착촌을 개발하고 토착 괴물들과 싸우는 대규모 멀티 게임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우선 다크소울과 같은 non-targeting 방식으로 전투 진행이 가능하기에 이런 게임을 처음 접하시는 유저분들이라면 조금은 진입장벽이 높을 수 있겠지만 이 게임의 모델이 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바탕으로 설계했다고 하니 진입장벽을 조금만 넘는다면 꽤 꾸준히 즐길 수 있을 법한 게임으로 생각됩니다. 특히 이 게임에선 다른 게임들과 같이 직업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거기에다 원하는 스킬을 자유롭게 습득할 수도 있기에 테크 트리가 굉장히 자유분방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전투만 하는 것도 아닌데요. 모여라 동물의 숲처럼 농사만 짓는 평범한 농부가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뭐 선택은 우리들 유저의 몫이니까요. 자, 그럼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직업도 없고 스킬 트리가 자유분방하다면 무기는 뭘 써야 되죠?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왜냐? 유저가 자주 사용하는 무기들은 무기 숙련도가 따로 오르기 때문에 더더욱 직업이라는 한정된 틀을 부셔버렸다는 느낌 벌써부터 팍팍 오시지 않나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다 보니 여러분들도 어쩌면 조금은 느끼셨을 겁니다. 게임의 모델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게임의 타겟팅은 다크소울, 게임의 자유도는 이브 온라인, 게임의 무기 숙련도는 스카이림. 굉장히 이것저것 뒤섞여 있는 그런 혼종과도 같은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런 시도를 한 게임이 전 세계에 있었나요? 늘 생각만 하고 있었을 뿐이죠. 하지만 그런 생각을 실현으로 옮긴 것이 바로 뉴월드라는 게 정말 중요한 게 아닐까요? 그리고 아마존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게 아닐까요? 아쉬운 부분은 한글화가 확정되지 않아 아마도 언어의 장벽이 진입장벽보다 더 높게 느껴질 수 있다고는 생각되지만 그래도 재미만 보장된다면 저희들은 이 게임의 주인공들처럼 모험을 한 번쯤은 떠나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두 가지 게임은 개인적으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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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기대하고 있던 게임들인데요. 우리나라 게임들도 많긴 많지만 확실히 제가 플레이를 해보고 리뷰를 하고 싶었기에 국내작 리뷰는 언젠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새 게임들이 계속해서 연기가 되고 연기가 되고 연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사고가 터져서 빨리 출시하는 게임들도 있죠. 아, 제발 부디 얼른 재밌는 게임들이 나오길 기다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